목회자를 통하여 가르치신 하나님, 오늘도 영광과 존귀를 우리 주님께 올립니다. 이 자리에 선 것도 심히 두렵고 하나님 떨리나이다.
아멘.
과연 나는 하나님의 종인가 돌아보게 하시고 종이란 내 입에 하나님의 검을 두었다 말씀하셨사오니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고 족속을 삼아 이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치라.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모셔드립니다. 오늘 눈이 열려질지어다. 귀도 열어주시옵소서. 귀도 열어주옵소서. 강팍한 마음을 가진 자들은 저주를 받고 돌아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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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나님의 시간 부드러운 성령의 마음을 주시되 그의 성령은 오직 복음이요 복음으로 가르치시고 대언하여 주셨어요. 오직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는 축복이 귀한 종들 위에 또 이 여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분들이 또 오셔서 하나님을 또 영화롭게 하고 또 찬양으로 우리 하나님께 올리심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오늘 말씀은 하나님 무엇을 전할까요?
아멘.
했더니 저에게 요한복음 십칠 장을 주십니다. 저는 지금까지 십삼 년 목회자입니다. 그러나 원고 없이 지금까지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목사님들을 볼 때, 아, 저 목사님이 하나님이 보냈나? 아이, 지 교단 뽑으러 왔나? 아, 그냥 지가 쓰임 받나? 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는가? 분명히 요한복음 십칠 장. 근데 이 자리에서 어떻게 지 깨달은 거, 지 생각을 전하면 누가 보냈어? 지가 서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올 때 교단이 보냈으면, 칼빈이 보냈으면 예수만 믿으면 복받고 천국 간다고 가르치면 어때요? 누가 보냈어? 칼빈 교단이 보내서 이 자리에서 증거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도 예수님도 제자들이 예수님을 볼 때 어떻게 했을 때 예수님이 진짜로 하나님이 보낸 목사님이구나, 사도구나, 대제사장이구나, 아, 그리스도의 왕이구나 알아봤을까요? 한번 찾아 읽도록 합니다. 같이 합독할 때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있다면 여러분 믿음만큼 깨닫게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바로 우리 주님은 또 제자들이 우리 주님을 볼 때 어머, 정말 하나님이 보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인데 그분은 오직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아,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왕이야.
아멘.
어머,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구나. 그래서 목사는 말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예수님은 어떤 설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제자들과 하나님을 접붙임하게 하셨을까? 바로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이 다 돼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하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목회자들, 성도들 되셨으면 합니다.
아멘. 아멘.
읽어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 내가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저는 아버지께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저들에게 주었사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 나온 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도 나를 제자들에게 보낸 줄 알았습니다.
아멘. 아멘.
뭘 듣고? 아, 예수님이 복음을 증거했을 때, 아, 예수님은 참으로 참으로 하나님이 보낸 예수님이라는 것을 바로 말을 듣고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말을 듣고, 여기 김장하 목사가 섰을 때, 또 천현수 목사님이 섰을 때 하나님이 보낸 목사인가 말을 듣고 알았다고 하는데, 그럼 우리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선포했는지 성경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우리 예수님이 증거한 말씀은 그럼 무엇이었을까? 우리 예수님이 증거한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헤롯 당원들 앞에서 담대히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던 그 말씀은 말씀은 하나님의 도라 도라. 바로 하나님의 도로 헤롯 당원들 앞에서 가르쳤을 때 가르쳤을 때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 보고 뭐랍니까? 아, 당신은 참으로 외모로 사람을 보지 않습니다. 바로 당신은 그 중심을 보시는데, 중심을 보는데 바로 하나님의 도를 받는 사람인지 받지 아니한 사람인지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은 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증거한 말씀은 바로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마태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도, 도, 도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도를 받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며 모든 제자가 도, 도, 여호와의 도를, 믿음의 도를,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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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를 증거했다고 합니다. 가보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목사는 각자 다 따로 복음을 증거하는 게 아니라 뭐라? 도, 도, 믿음의 도를 당번해 주신 믿음의 도를 가르치는 것이 바로 누가라? 하나님이 보낸 제자인 줄 믿습니다. 가보도록 하면 이십이 절 십육 절 읽도록 합니다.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씀하시되 하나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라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함이다. 지금 우리 예수님이 증거한 말씀은 하나님의 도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가보도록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증거한 말씀은 율법이며 율법 안에 계명이 있다 말씀하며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히스토리로 이루어진다 말씀하며 말씀하며 이제 구약은 겉의 법을 가지고 모세가 설교를 했지만 우리 예수님은 마음의 법을, 새 계명의 법을 가지고 오셔서 마태를 통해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또 십구 절에는 계명이라 율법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율법과 바로 하나님의 도는 동일한 말씀인 걸 볼 수가 있으며 또한 누가를 통해서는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 이 절로 가보도록 합니다. 누가를 통해서는 복음이라 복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구약시대라 폐한 것이 아니라 모세 오경이 넘어오고 또 우리 예수님이 마음에 더한 법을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으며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는 삼 절에는 하늘나라의 복음을 이종네도 다니고 이방인 고을도 가고 믿는 유대인들에게도 가서 증거한 그 말씀이 하늘나라의 복음이라 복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보도록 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찾으셔서 아셔야 돼. 내 말씀 받지 않으면 천국 가기가 거의 힘들어. 힘들어. 왜? 우리는 인본의 교리가, 아까 목사님이 설교했죠. 바울은 가말리엘 학문을 배웠고 습득이 단단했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지만 이 모든 것들이 뭐라? 육신의 모든 것들은 배설물이라, 배설물이라. 바울이 회심하고 들어와 받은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도라, 도라, 도라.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 도, 도. 예수님이 설교한 똑같은 복음을 증거했다는 사실 잘 기록하셔서 목사도 성도도 아멘 하나님의 도로 거듭나기를 축복하며, 특히 목사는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 우리가 지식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도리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 하리니 나는 이 일로 보내심을 입었노라. 그래서 어때요? 지금 이곳저곳 갈릴리도 가고 예루살렘도 가고 또 로마인들에게도 가서 지금 복음을 증거했는데 누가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라 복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 칠 장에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 왔는지 내 스스로 칼빈을 증거하는 목사인지 지금 알아라. 그 시대 유대인들 앞에서 우리 예수님은 나는 하나님의 도를 또 교훈을 전했다라고 말씀하는데 그 교훈이 교훈이 하나님의 도며 율법이며 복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에 유대인들의 목사님들은 목사님들은 눈도 귀도 마음도 닫혀 있었기 때문에 닫혀 있었기 때문에 아멘, 예수님의 설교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보고 어찌 저렇게 배우지 아니한 무식한 예수인데 어머 너무 설교를 잘하네 잘하네 너 어디서 배웠어? 예를 들어 어디서 배웠어? 라고 하니까 우리 예수님이 하는 말씀이 야야야 나는 내 말을 해본 적이 없어.
오직 성경의 교훈만 내가 전했단 말이야. 그래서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야. 아버지가 직접 나에게 가르쳐 주는 말만 받아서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교훈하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야. 그 이유는 뭐라? 나는 내 안에 죄가 하나도 없거든. 죄가 없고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줘서 내가 너희들에게 지금 가르쳐 주는 것이야. 그런데 바로 죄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교권의 교리를 전하고 자기 깨달은 교훈을 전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소경이요 또한 벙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증거하는 말이 또 들어 순종하는 말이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도요 복음인지 잘 분별할 뿐 아니라 또한 요한복음 통해서는 이것이 교훈이라 교훈이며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자기 자유로 자기 뜻대로 설교하지 아니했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교훈만, 즉 율법만 복음만 증거하는 목사님, 사도님이었다라는 거 잘 기억하셔서 우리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는 이 복음이 한번 내가 스스로 내 맛대로 내 깨달은 거로 내 경험으로 증거하는가, 아니면 어느 한 신학자의 설교를 하는가, 칼빈의 설교를 하는가, 교단법의 설교를 하는가 한번 우리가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왜?
아멘.
바로 교단법으로 와서 교단 목사가 증거하고 자기 깨달은 설교를 한다라면 바로 누가 보냈다고요? 자기 스스로 말하는 자라. 이 자리에서 누가 영광을 받는다고? 그 목사가. 아멘. 그 목사가 영광을 받는다는 사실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또 그 목사가 영광을 받은 그 이유는 뭐라? 그 안에 죄가 가득함이라. 아멘. 불법이 불법이 가득하여 하나님 말씀 준다 안 준다? 안 줬다라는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서 우리 예수님의 교훈을, 하나님의 도를 잘 가르치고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합니다. 읽어볼까요? 읽어봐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십칠 절 십팔 절. 이건 무서운 말씀이에요. 떨어야 돼요. 이렇게 이 단이 오면 떨려요. 떨려. 그죠? 감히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가? 영화롭게 하는가? 내가 지금 이념을 전하고 이 자리에서 이념을 전하고, 그죠? 세상 문화를 전하며 누가 영광 받는다고? 목사님이, 목사님이. 아멘. 그래서 우리 입에는 오직 기록된 말씀 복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십칠, 십팔 읽습니다.
아멘.
사람이 하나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 왔는지 네 스스로 말하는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을 구하고 보내심의 영광은 없다. 그러나 너희가 그 속에 뭐 때문에 불의뿐이 없다. 불법, 불법, 죄뿐이 없다. 죄뿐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은 이 단위에 있으면 두려워해야 되고 우리 입에 은혜의 사도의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를, 하나님의 도를 잘 가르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로 가보도록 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예수님도 하물며 한 번도 자기 멋대로 설교하지 아니했고 마태복음 사 장에 보니까 기록됐으되 기록됐으되 기록된 복음만 선포했으며 또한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는 오십 절에는 그분의 말씀을 말씀을 하며 부활로 영생으로 영생으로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 잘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도 우리 입에 기록됐으되 기록된 복음만 선포하고 복음을 받고 그대로 가르치는 그 이유는 아멘 바로 부활을 얻으려 함이라 바울이 말씀했고 우리 예수님도 부활하기 위하여 또 영생하기 위하여 그분의 명령을 바로 영생으로 영생으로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 잘 기억하셔서 우리 모두가 복음을 받을 때는 기록된 말씀이며 말씀이며 남의 믿음으로 영생으로 행함으로 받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이 장 읽고 끝내도록 합니다. 십이 장 오십 절입니다. 십, 사십구, 사, 삼십, 사십구, 오십이 읽을까요? <laughs> 답이 딱 있죠, 여기에. 요한복음 칠 장의 답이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오십 절에 이렇게 다 숨겨놨어요. 이 책은 보아라 다 숨겨놔요. 그러나 때가 되면 목회자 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실 줄 믿습니다. 사십구, 오십. 내가 내 자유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었으니 나는 그 명령이 뭐라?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나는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 그대로 기록됐으되 토시 하나도 틀리지 않게 바로 이것만 선포했다는 사실 잘 기억해서 오늘 많은 목회자가 있습니다. 참 목자는 바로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목사가 바로 예수님이었으며 또 열두 제자였다라는 거 잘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받을 때는 영생으로 받고 또 말을 더하고 스스로 풀지 말고 기록됐으되 기록된 복음으로 성도를 하나님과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